박근혜 KAIST 명예박사학위 취소 청원. 한번 잃어버린 명예는 되찾을 수 없다. 국민의 손으로 선출한 박근혜 대통령이 최순실이라는 개인에게 국가의 주권을 맡기고 있었다는 정황을 우리는 목격하고 있다. 대통령, 대통령에 대한 국민의 신뢰는 바닥을 보이고 우리 사회는 나아갈 길을 잃어버린 상태다. 그러나 박근혜 대통령은 언론에서 보도한 일부 작은 사실들에 대한 다급한 사과 이후 더 큰 정황들에 대해서는 침묵하고 있으며 자중하겠다는 의견 정도만 남김으로써 책임을 회피하고 국민들의 분노를 외면하고 있다. 박근혜 대통령은 국민과 한 약속뿐만 아니라 카이스트와 한 약속도 저버렸다. 이천팔 년에 카이스트는 당시 박근혜 전 대표에게 명예 박사 학위를 수여하였다. 당시 KAIST 총장은 이공계 여학생들에게 사회적 역할 모델과 미래 리더로서 비전을 제시하기 위해 라고 선정 이유를 밝혔다. 우리는 이 명예 박사 학위의 의미를 재조명하고자 한다. 명예 박사학위는 박사학위와 다르다. 박사학위란 한 사람이 연구한 업적을 인정하는 의미에서 수여하는 것이다. 그래서 박사학위는 학위를 받은 사람의 행보와는 무관하며 함부로 취소할 수 없다. 그에 반해 명예 박사학위란 수여자가 한 분야나 사회에 이바지한 바를 존경하는 표현임과 더불어 학교의 명예 또한 함께 지켜달라는 묵시적 의미로 수여되는 것이다. 명예박사학위를 받은 자에게는 자신과 수여기관의 명예를 함께 지킬 책임이 있다. 그러나 명예학위 수여자가 명예를 실추한 경우 그 사람에게 명예박사학위를 수여한 기관도 그 불명예를 공유한다. 박근혜 대통령은 이천팔 년 자신과 카이스트의 명예를 함께 지키겠다는 약속으로 명예박사학위를 받았다. 그러나 박근혜 대통령은 자신의 명예를 지키지 못했고 이천십육 년 시월 카이스트가 박근혜 대통령에게 수여한 명예박사학위도 그 의미를 잃었다.
과거 박근혜 대통령이 어떻게 KAIST 명예박사 학위를 받았는지에 대하여 우리는 문제 삼지 않겠다. 우리는 학위 수여를 결정한 우리 학교와 학교 이사회의 판단을 믿는다. 우리가 문제 삼는 것은 지금이다. 명예란 스스로 얻는 것이며 스스로 잃는 것이다. 카이스트가 박근혜 대통령에게 수여한 명예박사 학위는 명예를 담고 있었던 학위이다. 그러나 박근혜 대통령은 스스로 명예를 잃었고 그로써 그가 받은 명예 박사 학위도 의미를 상실했다. 이에 이 자리에 모인 KAIST 대학원생 및 학부생 일동과 투표로서 견해를 밝힌 팔백십 명의 대학원생은 오늘로써 박근혜 대통령의 명예는 박탈되었음을 선언한다. 그리고 우리가 몸담은 카이스트의 명예로운 총장님 그리고 부총장님께 박근혜 대통령의 KAIST 명예박사 학위 취소를 청원한다. KAIST 대학원 총학생회.